스타렉스 주행 중에 방지턱을 넘어갔어요. 아니면 뭘?
그 땅 파져 있는 데 있지 않습니까?
예.
아스팔트 그 면을 좀 빠르게 지나갔거든요.
근데 지금 앞쪽 이쪽에서 지금 조석 쪽으로 그랬다는 거죠. 이쪽은 그래도 좀 덜한 편인 것 같은데 뒤쪽이 지금 문제가 있어요.
뭐 뒤쪽은 벌써 이상이 어떤
붙어버렸습니다. 뒤로 붙었어요.
아,
여기는 앞에는 넓죠. 뒤에 완전 붙어버렸어요.
아 맞네.
이쪽으로 오세요. 반대쪽에서 보시면 표시가 납니다.
딱 티나겠네요. 아, 맞네.
뒤에 완전 붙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뒤에서 소리가 나지. 한번 올려서 보겠습니다.
아, 천, 예, 예. 네, 제가 봐도
자, 지금 차를 띄웠고요. 여기 이만큼 빠졌고 판스프링이 박살나서 뒤로 밀려버렸습니다. 판스프링을 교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완전히 깨져버렸네요, 판스프링이. 나머지는 이상이 있나 모르겠네요. 브레이크 오일 호스 같은 것도 나머지 쇼바라든지 이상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흙받이도 날아가고 없네요. 예. 흙받이도 날아가고 없고요.
아, 맞네.
흙받이 날아가고 없고요. 나머지 지금 쇼바, 아, 판스프링이 뒤로 제껴졌습니다. 이게 원래 이렇게 안 돼 있거든요. 이렇게 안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완전히 그 벽 끝까지 다 붙었네요.
예. 붙어버렸어요. 위로 붙어버렸어요.
하, 무슨 이런 일이 다 있-
<laughs> 일단 작업 부속이 있는지 확인하고 작업 진행해 볼게요.
네.
작업은 여기 십구 밀리미터 한 개, 아, 이십이 밀리미터네요. 이십이 밀리미터, 이십이 밀리미터 너트 하나 끌면 나오고요. 여기에 밑에 쪽에 지금 십구 밀리미터로 생각이 되는데요. 십구 밀리미터 지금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이 안에도 하나 있습니다. 한 네 개 끌고요. 그 다음에 뒤에, 예, 부싱, 예. 뒤에 부싱 지금 요거 있죠? 예, T자대로 되어 있는 부싱이 있습니다. 요 부싱도 십구로 알고 있습니다. 십구 너트, 예, 너트 네 개, 아, 두 개 끌면 나옵니다. 그냥 나와요. 저쪽에 수평을 맞추면 자키를 여기다 떼어놓고 적당한 높이로 타이어 뜰까 말까, 뜰까 말까로 맞추면 아주 작업이 편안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작업을 이렇게 뜰까 말까로 맞춰 놓으면 안전하게 작업이 돼요. 사이드 케이블 십이 밀리미터 탈거하고요. 이쪽 쇼바 쪽은 탈거는 안 하겠습니다. 그냥 판만 탈거를 하고 다시 조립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탈거를 했습니다. 고무 부싱, 예. 고무 부싱 옮겼고요. 예. 셋, 네 개, 요 안에 것까지 다 잠갔고요. 잠갔고요. 이십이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잠갔고요. 케이블 십구 두 개 잠갔고요.
하, 정상적으로 들어갔습니다. 작업이 끝났네요. 주행하실 때 방지턱이나 이렇게 함몰된데, 도로가 파인데 이렇게 급하게 지나가시면 이렇게 판스프링이 깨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차가 이렇게 전속 안 되고 안 뒤집어지고 사고 안 난 게 천만다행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안전운전 하세요. 아, 이거 운전석 쪽이고요. 자, 조수석 쪽을 보겠습니다. 이제 정상으로 됐죠. 예. 예, 이렇게 돼야 됩니다. 아까처럼 확 붙어버리면 안 돼요. 예. 자, 좋습니다.